아, 이 참 우리 팬들을 위해서 우리가 좀 분위기가, 팀 분위기는 안 좋지만 항상 이런 컨텐츠 어, 찍으러 오면 제일 웃겼던 팀이 어느 팀인 줄 알아요?
한국전력.
한국전력이었어요. 본 적 있어요?
네.
어떤 선수가 좀 기억에 남았어요?
그때 재덕이 형이요.
아, 서동가 막 분장하고 그럴 때?
그때 아, 그건 엄청 옛날이고
그건 진짜
어.
방털기를 했는데 광인이 형 방을 그때 몰래 들어갔다가
어. 어.
영상 편지
네, 전화로 막 욕 먹고 나중에 봐 막 이래.
장면 장면.
재덕이 형이 쭈글쭈글해져가지고.
와, 이 먼지 보이세요?
야, 우와.
잠깐만요.
우와. 우와. 광인아 이렇게 청소를 안 한다. 와.
지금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었어요.
아, 그 다시 돌려, 다시 돌려, 다시 돌려놔야지.
일단 먼저 들어오긴 했지만 그래도 허락은 맡아야 되니까 뭐 전화나 후 허락.
네. 네. 아.
어, 왜 전화했는데요?
어, 사실
이 자리에 안우재 선수가 같이 있어요.
아, 예, 예.
그래서 저희가 그 옆방을 좀 들어가 봐야 할 것 같은데.
아, 그래요? 어, 만약에 제가 들어가게 된다면 어, 죽여버릴 거니까 잘 이야기해주세요.
네. 아니, 서재덕 선수가 오늘 전광인 선수 없어서 그래도 조금 편하게 말 많이 할 수 있겠다고 했거든요.
아, 그래요?
네.
언제까지 그렇게 편할 수 있는지 한번 두고 봐야겠네요.
저 엠씨 그만하겠습니다.
나는 나는 진용이가 이 팀에 있을 때 그거 있잖아요.
아, 네네네네.
아, 파인애플 그거?
그거 했을 때.
여긴 항상 그런 스타들이 한 명 나왔어. 일기 엄안용. 그 다음에 그 안우재, 아니, 안, 안요한.
안요한.
안요한. 그 다음에 전준혁이 나왔어.